갈대의 심정. 시 전병일, 낭송 박순애. 봄, 여름 모진 풍파 겪고 기나긴 여정의 길, 가을의 길목에 갈대는 아랫돌이 붉게 물들여 긴 모가지 드러내며 하나 둘씩 자갈색 꽃을 피운다. 이별의 기나긴 길, 칼바람의 재촉에 사각사각 속삭이며 슬픔의 심정을 성토한다. 넘어질까봐 서로를 부둥켜 안아 블루스 춤을 추고 멀리 도망갈까봐 손 내밀어 탱고 춤을, 어깨동무 갈색 물결 파도춤으로 이별의 슬픈 마음을 달래본다. 이 가을 갈대의 심정은 보내야만 하는 아쉬운 가을, 이별의 슬픔에 흔들리는 갈대 마음은 서로의 춤사위로 마음을 달랜다. 이참에 나도 갈대손 꼭 잡고 가을이 가기 전 탱고 춤을 추고 싶다.